자, 이번 시간에는 각각의 부품들을 보고 빠진 형상들을 이제 완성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지금 보면 각각의 부품에 어떠한 형상들이 빠졌는지 나오는데, 자, 요거를 추가적으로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위에 거부터 하나씩 하면 되겠죠. 먼저 축입니다. 자, 열기 명령을 클릭해 가지고, 자, 축에는 지금 자, 어떠한 형상이 빠졌는지 자, PDF를 보고 이제 하나씩 판별을 해보자면, 자, 뭐가 빠졌죠? 여기 이제 모따기하고 못깎기하고 끝에 이제 여기 탭하고 여기 이제 thread 정도가 빠지고 이제 끝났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거를 이제 우리가 한번 집어넣도록 해 봅시다. 자, 먼저 키 자리는 다 들어갔으니까 thread하고 이제 먼저 thread부터 좀 집어넣어 볼게요. 13mm. 자, 전체 길이 체크 해제하고, 자, 여기를 선택해 가지고 길이는 13mm. 그리고 사양은 그냥 M10. 자, 확인하시고, 자, 또 뭐가 빠졌죠? 그 다음에는 요 끝에 M4에 DP10짜리인 구멍이 빠졌네요. 자, 구멍 명령을 클릭한 다음에 동심 타입으로 해가지고 면 옆구리를 해가지고, 자, thread용은 ISO의 metric profile로 만들어 놓고, 자, 크기는 4로 한 다음에 거리하고 전체 깊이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깊이가 10이니까 이거는 12 정도로 하면 되겠죠. 그렇게 확인을 해주시고, 나머지는 이제 여기 모따기 없고, 모따기 모서리를 자, 2에 30도 해서 면 요걸 해가지고 30도 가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그렇게 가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는 R2에 0.5니까 자, 반지름 2는 여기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반지름 0.5를 여기다 이렇게 찍어서 넣어줍니다. 자, 찍어서 넣어주고, 마지막으로는 요 끝에다가 자, 모따기를 모서리 타입으로 한 다음에 자, 모따기를 0.5, 그 다음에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여기도 이제 목각기가 한 0.3 정도로 들어가야겠죠.